할렐루야, 좋은 아침입니다. 우리는 출근길에 자동차로 이동하게 되면 뉴스를 먼저 틀 때가 많이 있지요. 지난 밤중에 있었던 사건이나 사고에 대한 기사를 들으면서 동정의 마음을 품게 되거나 경각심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. 아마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라면 다 그런 마음을 가지겠지요. 그런데 오늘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. 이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로마 사람들에게 처형당한 이야기를 예수님에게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보고를 합니다. 마치 그 사람들의 잘못으로 죽었으니 그것이 무엇이 잘못이겠는가, 이런 태도였던 것이지요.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한 가지 이야기를 더 하십니다. 바로 얼마 전에 실로암에 있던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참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던 거죠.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말합니다. 이 사람들의 죄가 더 많아서 목숨을 잃은 줄 아느냐? 이렇게 그들에게 묻습니다. 그 당시 유대인들의 영혼이 죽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처형이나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에 대한 동정심이 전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자신들은 의인들이기 때문에 죄인인 저 사람들처럼 그런 끔찍한 사고는 당할 일은 없을 거야 라는 자기가 스스로 의인이라는 확신 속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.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삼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 열매를 맺지 못했던 무화과 나무 과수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주인은 와서 삼 년 동안 경작했지만 아무 열매도 없는 이 과수원을 갈아엎겠다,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. 그때 관리하던 사람이 말합니다. 주인님, 일 년만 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시오.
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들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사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? 누군가 허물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실패를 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경각심과 두려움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. 그리고 내가 만약에 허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을 경작하는 사람에게 일 년의 기회를 더 주셨던 것처럼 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우리는 기회의 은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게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 기회를 주실 때 마음을 바꾸십시오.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유일한 길입니다. 내일은 금요일 설 명절이지요. 오 분 묵상도 내일 하루는 쉬려고 합니다. 가족 모두와 함께 행복한 설 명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샬롬.